네, 이천이십사 년 고등학교 삼 학년 오월 모의고사 이십삼 번과 이십사 번 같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번의 소재는 뇌에서 카페인이 아데노신과 상호작용하는 방법인데요. 여러분, 특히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으로서 얼마나 많은 카페인을 섭취하고 계십니까? 어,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기 딱 좋은 계절인 것 같아요. 그렇죠? 혹은 뭐 몬스터인가요? 뭐 핫식스? 네, 그러한 카페인을 많이 드시기도 합니다. 그런데 아데노신이라는 것이 무엇이고 어떻게 하면은 카페인이 더 효과적으로 적용이 될 수 있는지, 그리고 카페인 섭취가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무엇인지 이십삼 번에서 알려줍니다. 굉장히 재밌게 읽었어요. 첫 번째 문장부터 가볼까요? During the day, 낮 동안에 라고 얘기를 하고요. 여기서 for로 바꿨을 수는 없습니다. 보통 for 같은 경우에는 뭐 특정한 명사, 뭐 그래서 구체적인 아, 숫자 명사하고 다닌다, 뭐 이렇게 말하는 게 가장 편하게 여길 것 같은데요. 여기서는 낮, 그러니까 정확하게 몇 시부터 몇 시까지라고 지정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거 for로 바꿀 수는 없겠습니다. 낮 동안에 어떤 분자가 있는데요. 과거 분사네요. 무엇이라고 불리는, 아데노신이라고 불리는 분자가 builds up, 축적이 됩니다. 쌓입니다. 어디에 쌓입니까? 여러분의 뇌에 쌓입니다. 그러니까 낮 동안에 아데노신이라고 불리는, 이거 과거 분사죠. 이거 목적어 아니라 보어 개념입니다. 아데노신이라고 불리는 분자가 뇌에 쌓이게 된대요. 근데 이 아데노신의 기능이 뭔데요? 다음 문장 볼까요? 아데노신은 binds with, 결합한다라는 뜻이죠. 아데노신은 결합합니다. 이러한 수용체들과 결합이 되는데 어떤 수용체들이냐면은 뇌세포들에 있는 수용체. 그러니까 다시 말하자면 뉴런이라는 뇌세포들과의 수용체들과 결합을 합니다. 아, 신경세포 넓으네요. 신경세포들의 수용체로서 결합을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황은 slowing down, 늦추게 됩니다. 활동을 늦추게 되고 일 번, 이 번 making you feel drowsy, make 목적어 동사 원형 나왔고 감각 동사 뒤에 형용사가 나왔어요. 우리 drowsy는 뭐 졸린, 나른한 이란 뜻입니다. 그러면 다시 아데노신이 신경세포들의 수용체들과 결합을 하면은 어떤 결과가 생기죠? 활동을 늦추게 되고 여러분을 피곤하게 만들어요. 나른하게 만들어요. 라고 얘기를 해요. 아, 그러니까요, 선생님. 아데노신이 무엇과 지금 결합을 한다 그랬었죠? 신경세포의 수용체들과 결합이 되게 되면 활동을 늦추게 되고, 그쵸? 에, 수용체들의 활동을 늦추게 되고 결과적으로 봤을 때 나른함을 느끼게 한대요. 아, 그러니까 보통 점심 먹고 나서 식곤증이라고 하나요? 굉장히 졸린 것을 느끼는 건 아, 이 아데노신이 역할을 했었던 것 같아요. But 하지만 카페인은 또한 뭐 할 수 있습니까? 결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수용체들, 다시 말하자면은 신경세포에 있는 수용체들과 결합을 할 수 있어요. And 그리고 by doing so, 그렇게 함으로써, 여기서 그렇게 함으로써라는 건 앞에 있는 거를 의미하겠죠. 그러한 수용체들과 결합함으로써 it, 카페인은 막습니다. 아데노신의 효과를 막게 됩니다. 자, 이러한 상황은 다시 making your neurons fire more and keeping you alert라고 얘기를 하네요. 일단 make 목적어 fire 동사 원형 나왔고요. and 기점으로 일 번과 이 번 ing 병렬 구조가 나왔습니다. 다시요. 이러한 상황은 여러분의 뉴런들을 어떻게 합니까? fire 시킨다, 불을 붙인다. 다시 말하면 활성화하다라는 뜻이죠. 더 활성화시키게 되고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요. 여러분을 alert, 깨어있는 상태로 만들게 되죠. 아, 그러니까요, 선생님. 카페인, 점심을 먹고 나서 아데노신 때문에 나른함을 느낄 수 있긴 하겠지만 카페인이 신경세포 수용체들과 결합을 하게 되면 아데노신의 효과를 막게 되겠고 그러고 나서 신경세포들을 더 많이 활성화시켜서 우리가 깨어있게 만든다라는 거네요. 그러면 지금 본 것처럼 아데노신 신경세포와 결합을 할 수 있는 상황이었었죠. 신경세포의 수용체와 결합을 할 수 있었는데 카페인이 "야, 너 꺼져" 하면서 카페인이 역시 신경세포 수용체들과 결합을 하게 되면 그 결과는 무엇이었습니까? 방금 본 것처럼 신경세포가 활성화가 되고 깨어있는 상태로 만들게 된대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은 지금 보니까 이 문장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쵸? 아데노신의 효과를 막는다. 그러니까 나른함을 막고 아, 카페인이 신경세포 수용체와 결합을 해서 깨어있는 상태로 만들 수 있겠구나. 사 번 문장. 카페인은 또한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무엇을? 분비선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데요. 어디에 있는? At the base of your brain. 뇌의 기본부에 있는 분비선을 활성화시킬 수도 있다. 자, 그러면은요, 사 번 문장을 기점으로 흐름이 살짝 쿵 바뀝니다. 왜냐면 이 번, 삼 번 문장에서는 아, 카페인이 신경세포와 결합을 한다 그랬는데 이번에는 분비선을 활성화시킬 수 있다라고 하거든요. 어떻게 해요? This, 이것은 방출시킵니다. 호르몬들을 방출시킵니다. 자, 어떤 호르몬들입니까? 주격관계 대명사가 맞아요. 구조 한번 봐볼까요?
Tell 주관대의 동사가 나왔고 adrenal glands라는 게 부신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 부신은 무엇이냐면은 여기 신장이란 뜻입니다. Kidneys. 여러분의 신장에 있는 부신이 뭐 하도록 하냐? Tell 목적어 to부정사. Tell 목적어 to부정사 개념이 나왔어요. 됐죠? 그러면 다시요. 이러한 호르몬을 방출시킵니다. 자, 어떤 호르몬인가요? 신장에 있는 부신이라는 신체 기관이에요. 신장에 있는 부신이라는 신체 기관이 더 많은 아드레닐을, 아, 죄송합니다. 아드레날린이구나. 아드레날린을 만들어내도록 유발합니다 라고 얘기를 해. 그런데 이러한 상황은 causing, 유발합니다. 여러분의 심장 박동이 더 빨리 뛰도록 유발하고 여러분의 혈압이 상승하도록 유발합니다. 아, 그러니까 심장이 더 빨리 뛰고 혈압이 상승하게 되면은 더욱더 우리 신체 구조가 활성화가 될 수 있겠네요. 오케이. 그러면 지금 보니까 뇌에 있는 분비선을 활성화시키는 이 상황은 지금 본 것처럼 신장의 부신이 더 많은 아드레날린을 생산하도록 유발하고 이 아드레날린의 생산을 통해서 심장 박동은 빨라지고 그리고 혈압도 상승하게 되겠구나. 그런데 이제 하고 싶은 말이 여기서 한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밑줄 한번 쳐보고 갈까요? 하지만 만약에 여러분의 일상적인 카페인 섭취가 is consistent. 그렇죠. 일정하다면, 그러니까 커피를 하루에 한 잔씩만 마신다면, 커피를 하루에 한 잔씩만 일정한 양만 마신다면 여러분의 뇌는 결국에 어떻게 될까요? 그것에 적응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일상적인 카페인 섭취량이 적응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 그러면 이러한 것들이 전부 다 소용이 없어지지 않을까요? 그 다음 문장. 여러분의 뇌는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아요. 뭐 is like는 뭐 뭐뭐와 말하는 것과 같다. 뭐 이런 표현이긴 합니다. 여러분의 뇌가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보여요. 오케이, 오, 알았어, 알았어. 매일 아침 나는 이 카페인을 마시지. 자, 근데 어떤 카페인? 주격관계 대명사네요. That's binding to these receptors and blocking adenosine from binding to them. 음, 결합이 되는 카페인인데 이러한 수용체들. 그러니까 이거는 위에 나왔었었던 여기 어디 갔었죠? 음. 뇌신경 그 수용체들을 의미하겠죠? 이러한 수용체들과 묶어주는 카페인, 그리고 예, 일 번, 이 번이네요. 막아주는 카페인을 마시는구나. 무엇을? 아데노신이 뭐 하는 걸 막아요? Binding to them. 그것들, 즉 수용체들과 결합하는 것을 막아주는 카페인을 나는 매일매일 마시지 라고 얘기를 해요. 여러분, 지금 이거는 block A from ing 구문 우리 많이 들어보지 않았습니까? 뭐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뭐 stop A from ing, 뭐 prevent A from ing, keep A from ing 뭐 이런 거 많았었었죠. 근데 저하고 하는 학생들은 다 외우라고 했었습니다. block A from ing 그리고 뭐 prohibit A from ing, 뭐 inhibit A from ing, 뭐 deter A from ing 등등등 굉장히 많이 있었죠. 지금 이 상황이 이해가 되십니까? 저는 충분히 이해가 됐는데요. 뇌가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카페인의 역할이 뭐였었죠? 수용체들과 결합을 해요. 그쵸? 그리고 아데노신이 그런 수용체들과 결합을 하는 걸 막는 카페인이었습니다. 제가 그림 그려드리지 않았었나요? 이렇게 아데노신이 신경세포 수용체와 결합이 되면 굉장히 나른해지겠지. 근데 카페인이 "야, 너 꺼져" 하면서 카페인이 신경세포 수용체와 결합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러한 신경세포 수용체들과 결합이 되는 카페인, 그리고 아데노신이 그런 수용체들과 결합하는 것을 막는 카페인, 됐죠? 매일매일 일정한 양을 마시네. So, 그래서 여러분의 뇌는 만들어냅니다. 어이고, 추가적인 수용체들을 더 만들어내요. 왜? To give, 주기 위해서요. 아데노신에게 더 많은 기회를 주기 위해서 더 많은 수용체들을 만들어 놓습니다. To bind with them, 그것들과 결합할 수 있는, 즉 더 많은 수용체들과 결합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게 되고 have its usual effect라고 얘기를 하네요. 가질 수 있는 뭐 일반적인 효과를 더 가질 수 있게 되는, 그리고 신경세포 수용체들과 결합하게 되는 더 많은 기회를 아데노신에게 주게 됩니다. 그러면 일정한 양의 카페인을 마시게 되면은 아데노신이 점점 더 일, 많은 수용체들과 결합할 수 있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데노신이 더 많은 수용체와 결합하지 않기 위해서 더 많은 카페인을 또 마셔야 되는 상황이 오게 될 거예요. And 그리고 더 많은 아데노신은 또한 만들어집니다. 뭐 하기 위해서요? Counteract the caffeine.
대응하기 위해서, 이게 뭐 상쇄시키다라는 뜻이 또 있죠. 뭐 맞서다 뭐 이런 의미. 카페인과 맞서기 위해서 계속해서 더 많은 아데노신이 만들어져요. 그럼 어떻게 되겠냐고요. 수용체들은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아데노신도 계속해서 결합하게 되면은 더 많은 카페인이 필요한 상황이 되겠죠. 따라서 that's why, 그래서 it takes more and more caffeine. 맞아요. 점점 더 많은 카페인이 필요한 것입니다. 똑같은 효과를 내기 위해서는. 그럼 여기서 말하는 똑같은 효과는 위에 나왔던 거 요런 거를 의미하겠죠. 활성화되고 더 깨어 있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점점 더 많은 카페인을 필요로 하겠다. 되게 쉽죠? 별로 어려울 거 없죠? 아, 지금 똑같은 양의 카페인을 반복해서 먹는다면 뇌가 거기에 적응을 해버려요. 그래서 신경세포 수용체들을 더 많이 만들어내고 아데노신도 더 많이 만들어지면서 결합하게 되어서 피곤함을 더 많이 느끼겠지. 그러면 이거를 대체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더 많은 카페인을 만들어서 얘네들을 다 치워버려야 되겠네. 그래서 카페인은 먹으면 먹을수록 아, 더 많은 카페인을 요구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처음에 커피를 마셨을 때는 아, 굉장히 뭐 머리가 어지러웠을 수도 있고요. 그쵸? 아, 그리고 막 가- 정말 각성 효과 뭐 이런 게 나타났을 수도 있어요. 제가 가르치는 상고과 학생들, 고등학교 이 학년 친구들 보면은요, 시험 기간에 핫식스를 세 캔씩 먹어요. 세 캔씩. 앉은 자리에서. 아마 그 친구들이 지금 이러한 효과를 느끼는 게 아닐까라고 싶습니다. 근데 여기까지 별로 어렵지 않았습니다. 이십삼 번 괜찮았죠? 별로 어렵지 않았죠? 충분히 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그 다음 이십사 번입니다. 진짜 저 재밌게 읽었어요. 우주에서 지구의 바다가 푸른색으로 보이는 이유. 음, 저도 아무런 생각 없이 그냥 읽었는데 아, 이래서 이래서 푸른색으로 보이는구나. 어떤 내용일까요? 가봅시다. When viewed from space, 분사구문으로 시작이 되네요. 이 친구 생략해도 괜찮죠? 우주에서 보여지게 될 때 one of 뒤에 복수명사 언제나 나와야 되죠. 한 가지는 무엇에? 지구의 가장 매력적인 특징들 중에 한 가지는, 자, 여기가 주어 맞죠? 여기가 실질적인 동사입니다. 지구의 가장 매력적인 특징들 중에 한 가지는 바로 무엇입니까? 파란색입니다. 무엇에? 엄청나게 넓은 바다의 파란색이죠. 그렇죠. 여러분, 그 우주에서 찍은 지구 사진 본 적 있잖아요. 온통 바다가 푸르게 나오지 않습니까? 아, 그거 정말 매력적인 특징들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적은 양은, 물의 적은 양은 보여주지는 않습니다. indicate 보여주다, 나타내다. 무엇을? 색깔을 보여주지는 못해요. 이렇게 많은 양의 물의 색깔을 보여주지 못하죠. 그리고 이상하게 when pure drinking water, 깨끗한 식수가, 마실 수 있는 물이니까 깨끗한 식수가 examined, 조사가 될 때, 검사가 될 때, 어디에 있는 건데 그 유리잔에서 검사가 될 때 it appears clear and colorless. 그렇죠. 진짜 그렇네. 그 식수는 뭐처럼 보입니까? 굉장히 맑고 색깔이 없는 것처럼 보여요. 근데 여러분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여러분 그 투명한 유리잔에 물 한번 떠와봐요. 그게 파란색으로 보여요? 아니잖아요. 투명하게 보이잖아요. 그런데 왜? 그쵸? 그런데 왜? 그런데 왜 물은 투명한 색인데 왜 우주에서 보면은 파란색일까? Apparently, 분명히도 상대적으로 많은 양의 물이 필요로 할 거야. To reveal the blue color. 파란색을 보여주기 위해서 분명히 많은 양의 물이 필요로 할 거야. 그쵸? 왜냐면 적은 양의 물로 파란색을 보여줄 수 없으니까 굉장히 많은 양의 물이 파란색을 보여주기 위해서 필요로 할 거예요. 근데 도대체 왜 그럴까요? 라고 얘기를 해요. 자, 이제 과학적인 내용으로 들어갑니다. 아유, 저는 영어를 가르치는 건지, 과학을 가르치는 건지, 철학을 가르치는 건지, 경제를 가르치는 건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영어 하면 배경 지식 좋아지는 거 맞죠? 자, 어렵지 않아요. 잘 받아들여 볼게요. 제가 최대한 잘 설명할게요. When 이러이러할 때, 빛이 통과할 때, 무엇을 통과해요? 물을 통과할 때 it 그것은 빛이겠죠? 빛은 경험합니다. 무엇을? 흡수와 산란을 경험합니다. 아, 빛이 물을 관통할 때 흡수와 산란, 다시 말하면 퍼뜨림을 말하겠네요. 흡수와 퍼뜨림을 경험합니다. 자, 어렵지 않아. 해보자. 물 분자들은 엄청나게 흡수합니다. 무엇을 흡수를 하나요? Infrared. 자, 이건 적외선 아, 맞죠? 음. 적외선을 흡수합니다. 그리고 더 적은 정도로 빨간 빛을 흡수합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선생님, 이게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요. 그쵸? 지금 흡수와 퍼뜨림 얘기가 나왔는데 물 분자는 무엇을 흡수한다 라고 얘기를 했나요? 아, 이게 물이 경험한다 이렇게 되어 있군요. 물 분자는 적외선 그리고 어느 정도로 빨간 빛을 빛에게서 흡수를 하네요. 자, 뭔 말인지 다시 한번 가볼까요?
지금 빛의 파장, 우리 요거 본 적 있어요. 과학 시간에. 그쵸? 지금 뭐 가시광선 뭐 이렇게 있기도 한데요. 요 가시광선에서 보게 되면은 무엇을 흡수한다 그랬습니까? 적외선을 흡수하고 어느 정도로, 어느 적은 정도로 빨간색을 흡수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쵸? 그러면 지금 무엇을 흡수했냐면은 빛의 붉은 빛을 흡수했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흡수했죠? 그럼 이제 뭔가 퍼뜨려야 되겠죠? At the same time, 그와 동시에 물 분자들은 작아요. 충분히 뭐 할 정도로 작죠? Scatter, 퍼뜨리다 라는 뜻이죠. 퍼뜨릴 정도로 작습니다. 산란하다. 무엇을? 더 짧은 파장을 퍼뜨릴 정도로 충분히 작습니다. 이러한 상황이 주는 겁니다. 물에게 뭐 blue green color니까 뭐 청록색을 부여하게 되는 겁니다. 선생님, 이게 무슨 말이죠? 다시 한번 봐볼까요? 빛이 물을 통과하게 되면 흡수와 산란을 경험하는데 그 다음 문장에서 보면 물 분자는 빨간색을 흡수해. 적외선과 빨간 빛을 흡수해. 그쵸? 그리고 여기 문장에서는 그와 동시에 물 분자는 더 짧은 파장을 퍼뜨릴 정도로 충분히 작아서 물에게 청록색을 부여한대. 선생님, 무슨 말이에요? 다시 가볼게요. 여러분, 가시광선에서 보게 되면은 이 말은 이해했죠? 그쵸? 적외선을 흡수하고 어 뭐 더 적은 정도로 빨간 빛을 흡수한다 그랬으니까 아, 빛의 빨간 빛을 흡수하는구나. 그런데 여기 좀 봐볼까? 여기 여기 비교를 한번 해볼까? 여기는 파장이 길고 여기는 지금 파장이 짧아요. 그쵸? 그럼 여기가 더 짧은 파장을 의미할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더 짧은 파장은 어디 부분이에요? 여기 부분입니다. 그쵸? 그 문장을 보면서 한번 들어가 보세요. 더 짧은 파장을 어떻게 산란시킨다. 즉 퍼뜨린다라고 얘기를 했죠. 자, 그럼 여기 색깔이 뭐예요, 지금요? 아, 여기 색깔이 약간 파란빛도 나고 초록빛도 나는데요. 그쵸? 그러면 이게 지금 무엇입니까? 아, 청록색이네. 아, 그러면 더 짧은 파장, 즉 빛에 숨어져 있었던 그 파란 빛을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걸 지금 퍼뜨리는 거야. 아, 그러면 물의 색깔이 뭐처럼 보이겠어? 빨간 빛은 흡수해버리고 파란 빛, 더 짧은 파장 속에 있는 파란 빛을 퍼뜨린다라는 건 이거를 의미를 했던 거죠. 그쵸? 자, 그래서 이 그림을 보면서 접근하면 좋아요. 앞에 나왔었던 거 여기 여기 부분은 적외선을 흡수하고 그리고 빨간 빛도 흡수해. 왜냐면 흡수와 산란을 겪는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면 이런 빨간 빛은 없어지고 아, 지금 파란 색깔의 계열이 지금 많이 눈에 보이게 되겠네. 그래서 우주에서 바라보게 되면 파란색으로 보이는 거구나. 됐죠? The amount of long wavelength absorption is a function of depth. 뭐뭐의 양은 무엇의 양이죠? 긴 파장의 흡수의 양은 무엇입니까? 이러한 기능이 되는데 깊이의 기능이 된다. 즉 깊이와 관련이 있더라. the 비 the 비가 나온 것 같아요. 그쵸? 물이 더 깊을수록, 아, 여기에 is가 생략됐네요. 물이 더 깊을수록 더 많은 빨간 빛이 흡수가 됩니다. 그렇죠. 아까 봤던 거죠. 아, 지금 보니까 장파장이라는 건요, 선생님. 여기를 말하는 거예요. 그렇죠. 잘 하고 있어요. 장파장이라는 것은 깊이의 기능, 즉 물의 깊이와 관련되어 있는데 물이 더 깊을수록 더 많은 빨간 빛이 흡수가 되니까 깊은 곳은 빨간 계열이 보이지 않고 아, 짧은 파장이 더 많은 역할을 하겠네. 네, 정확하게 이해했어요. At a depth of fifty meters, 십오 미터 깊이에서 보자면 빨간 빛의 강도는 떨어집니다. 뭐로 떨어집니까? 이십오 퍼센트까지 떨어져요. 무엇에? 원래의 값에 이십오 퍼센트까지 십오 미터에선 떨어지고 완전히 영의 값으로 됩니다. Beyond a depth of thirty meters. 삼십 미터의 깊이를 넘어서게 되면, 즉 삼십 미터 이상의 깊이가 되면은 어, 완전히 빨간 빛의 강도는 영이 된대. 아, 그러면 선생님, 이거는요. 더 물이 깊을수록 빨간 빛이 더 많이 흡수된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삼십 미터. 아, 숨을 잘못 쉬었어요. 어, 수심 삼십 미터 깊이가 되면은 빨간 빛이 더 많이 흡수가 되면서 빨간 빛의 강도는 영에 도달하겠네요. Any object viewed at this depth is seen in a blue-green light. 그랬구나. 따라서 어떤 물체가 어디에서 보여지는 과거분사네요. 이러한 깊이에서 보여지는 물체. 자, 그러면 이러한 깊이는 어디를 말하는 거예요? 앞에 있는 아 삼십 미터 이상의 수심에서 보여지는 물체는 무엇으로 보여집니까? 당연히 청록빛으로 보여지겠지. 그치? 얘기 안 해도 되죠, 이제는요. 아, 빨간빛이 제로 값에 가까워지니까 짧은 파장, 단파장에서는 청록색이 더 많이 퍼쳐지게 되면서 산란하게 되면서 청록색으로 보이는 거구나.
For this reason, 이러한 이유로 어떤 빨간의 거주자들, 빨간 거주자? 좀 말이 이상한가? 바닷속에 있는 빨간 거주자들인데, 아, 이를테면, 아, 랍스타와 꽃게들과 같은 거. 그렇죠. 어느 정도 붉은빛이 도는 생명체들이네요. 이러한 생명체들은 그래서 검은색으로 보이는 거예요. 다이버들에게. 뭐가 없이? Not carrying a lamp. 램프를 들고 있지 않은 다이버들에게는 검은색으로 보인다. 그렇죠. 램프의 기능이 뭐겠습니까? 바로 빛을 의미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빛을 들고 다니지 않는, 그러한 조명을 들고 다니지 않는 다이버들에게는 검은색처럼 보이는 이유가 뭐겠니? 아, 빨간 것과 관련된 빛이 다 흡수됐으니까 검은색인 것처럼 보일 거야. 그쵸? 하지만 조명, 빛을 들고 다니면 어느 정도 빛이 보이게 되니까 다시 아, 빨간색으로 보일 수가 있겠구나 라고 말하는 거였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좀 처음에 겁먹었어요? 이십사 번 막 산란과 흡수 얘기 나오면 조금 겁먹었습니까? 아, 이 내용을 보면서 접근하게 되면 굉장히 쉬울 것 같아요. 그쵸? 이십삼 번, 이십사 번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번에 이십구, 삼십으로 다시 준비해 보겠습니다. 제가 상곡관 수업을 또 준비해야 돼서 얼른 마무리를 짓게요. 다음 시간에 이십구, 삼십으로 보고요. 우리는 철저하게 분석해 놓고 이 내용을 여러분의 내용으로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고생들 많으셨습니다.